문답감정 해오를 얻는 공부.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다. 분명히 무슨 일 있으신데. 오늘 아침에 네 애미랑 한판 혔다. 마음을 공부한다고 하면서 싸우니께 마음을 공부해도 다 헛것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마음을 공부하면 안 싸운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당연히 그려야 하는 것 아니요? 그러려고 공부하는 것인데. 마음을 공부하는 것은 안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오? 마음을 공부하는 것은 마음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예요. 싸울 자리에서는 싸우기도 하고 화낼 자리에서는 화를 낼 수도 있는 힘을 얻는 거죠. 무조건 안 싸우고 화를 안 내는 것이 아니고요. 어머니랑 싸우실 때 경계구나, 마음을 공부할 때구나, 마음을 멈추셨어요? 그러지는 못했구먼. 그럼 그 경계는 이미 다 지나갔으니까 지금 아버지에게 온 경계로 마음을 공부해보죠. 그렇게 오는 거요? 지나간 경계로 나중에 마음을 공부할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 나에게 일어난 마음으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아요. 그런 거구만. 아버지의 심지는 원래 마음 공부를 한 사람은 싸우면 안 된다, 된다 하는 분별이 없건만은 어머니와 싸운 경계를 따라 싸우면 안 된다는 분별이 있어졌네요. 내가 싸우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괴로운 거였구만. 싸울 수도 있어야 참으로 마음의 자유를 얻은 거예요. 아버지, 다만 그 경계에서 마음을 공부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마음을 잘 공부하면 싸워야 할 자리에서는 싸울 수도 있고 부드럽게 이야기할 자리에서는 부드럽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것이 마음의 자유구만. 네, 아버지. 마음 대조 공식을 알고 마음을 공부하는 순서를 안다고 해서 단번에 마음 공부가 되는 것이 아니네. 애비가 자세하게 공부길을 알려주니까 좋구만. 그래서 마음을 공부하면서 꼭 문답, 감정, 해오를 얻어야 해요. 그것이 뭐다냐? 문답은 마음을 공부했던 것을 마음 공부 지도인에게 하나하나 묻는 거예요. 그러면 지도인이 공부길에 맞는지 자세히 말해주는 거죠. 방금 우리가 했던 것처럼? 네, 아버지. 그럼 감정은 뭐고 해오는 뭐요? 감정은 마음과 몸을 사용하는 가운데 깨달은 것이 있으면
지도인에게 마음의 원리에 맞는지 감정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해오는 마음을 공부하다 보면 궁금한 점이 생기잖아요. 그 궁금한 것을 지도인에게 물어서 그 답을 구하는 거예요.
그건 모두 마음을 공부할 때 필요한 것이구먼. 근데 왜 문답, 감정, 해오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이요?
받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주거나 보내는 물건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받는 사람이 수동적이거든요. 그런데 얻는 것은 내가 구하거나 찾아서 가지는 거라 능동적이죠.
누군가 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구해서 찾는 것이구먼.
네. 그리고 내 삶에서 마음의 원리를 응용하다가 그 궁금한 것을 질문하고 답을 구하는 것이라 얻는다가 맞는 것 같아요.
단어 하나에도 깊은 뜻이 들어있구먼. 나는 우리 아들을 지도인으로 모셔서 쉽고 편하게 공부할 수 있어 감사하다.
우리 가족 모두 같이 공부하니까 서로서로 지도인도 되고 지도받는 사람도 되면서 이끌어주는 거죠.